안녕하세요. 11월 19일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현지 시각 기준 18일 월요일 뉴욕 증시 해외 선물 시장 어떤 흐름이었는지 시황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주요 3대 지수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과 관련한 엇갈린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요 지수 소폭 상승에 그쳤습니다. 우선 미국에서는 긍정적인 소식이 있었는데요. 중국 화웨이의 거래 제한 조치를 90일 추가 연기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류허 중국 부총리와 미국 주요 당국자들과의 통화로 양측이 1단계 합의를 둘러싼 건설적인 논의를 했다라는 보도도 있었는데요. 중국 측 입장에서의 건설적인 논의였는지, 중국과 미국 측 입장에서의 건설적인 논의였는지, 아니면 양측의 기준으로 건설적인 논의였는지는 알 수가 없겠지요. 중국의 상황은 좀 다르기 때문에 미국의 입장에서만 건설적인 논의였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요. 우선 관세 철회 문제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부인한 이후 중국이 미국 합의에 대해서 비관적인 상황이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경제방송인 CNBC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의 현재 전략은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미국과 대화는 하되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문제, 내년 대선을 주시하면서 좀 기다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내 경기 부양책을 우선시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중국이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을 막기 위해서 준비금을 쌓고 있다는 등 중국의 외화 보유액과 관련해서 CNBC의 기사 내용을 저도 언뜻 봤던 기억이 납니다. 달러 위안이 7위안선을 웃도는 것 또한 무역협상 해결책에 대해서 중국이 확신하지 않고 있다라는 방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 중국의 언론 보도를 보면 굉장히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전에는 무역 협상이 타결될 것이다 라는 내용부터 지나친 낙관론과 비관론이 상존하고 있는 것이지요. 시장에서는 글로벌 성장을 해치는 관세 부과 철회 여부를 아마 예의주시하게 될 텐데요. 미국에서는 지난번 다가올 12월 15일 대중국 추가 관세 부과를 예고를 한 상황이 있었지요. 이와 관련한 소식이 언제쯤 전해질지 조금 궁금해지더라고요. 다우지수는 0.11% 상승, S&P 500 지수는 0.05%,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 0.11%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한편 국제유가 또한 미중 엇갈린 무역 협상 관련 소식으로 위험자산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되면서 하락 압력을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근래 무역 협상 관련 소식이 좀 단기적으로 크루드 오일의 움직임을 좀 주도하고 있는 흐름인데요. 이렇게 미국과 중국 간의 엇갈린 소식으로 영향을 받는 가운데 초과 공급 우려감이 다시 부각되면서 크루드오일 결국에는 하락 압력을 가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 미국 에너지정보청에서 발표한 미국의 원유 재고가 시장 예상보다 늘었었죠. 반면에 주간 기준으로 원유 생산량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이 초과 공급 우려감이 좀 재부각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만약에 거기에다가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감이 다시 재부각된다면 수요 증가 둔화에 대한 우려감이 또 부각이 될 거고요. 그렇게 된다면 유가 상승에 큰 걸림돌이 될 수 있겠지요. 그러한 영향들 탓인지 계속해서 크루드 오일이 60분봉 차트상으로 매도존, 매수존 살짝살짝 위로 아래로 내려주면서 어떤 등락을 좀 거듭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무역 협상과 관련된 소식에 크루드 오일도 매우 민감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어제는 크루드오일 검증 영상을 공유 드렸었습니다. 제가 거래를 시작하려고 했던 시점에서는 이미 TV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CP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했었습니다. TV 매도 신호를 기다릴 수도 있었겠지만 이미 TV 매도 신호가 나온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손절 15틱을 감안을 하고 손절될 위험을 감안을 하고 CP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손절되지 않고 수익 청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TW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분까지 홀딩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청산하고 나서 TW 매수 신호가 나왔었죠. TW 매매 기법은 일시적인 반등 조정 구간이 될 수도 있고 변곡 신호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까지 예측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원칙 매매를 지키셔야만 한다라는 깨달음을 어저께 한 번 더 차트에서 알려준 것 같습니다. TV 매도 신호가 나왔고, 그러니까 TW 매수 신호 후에 TV 매도 신호가 나왔었고요. 30틱 조금 넘는 수익 구간이 나왔었을 거예요. TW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하신 분이라면 30틱 단타 익절로 마무리가 되셨을 거고 TV 매도 신호도 같이 진입을 하신 거라면 조금 더 큰 수익 구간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았었을까 싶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항셍지수 검증 영상을 공유 드렸었는데요. 제가 청산한 200틱 수익 구간은 결국에는 조족 지혈이나 다름없었던 것 같습니다. 매수 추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와 주었는데요. TW 매도 신호 부근에서도 일시적인 조정 구간이 되었구나라는 거를 이미 지나간 차트에서나 확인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TW 매도 신호가 나왔어도 이미 TV 매수 신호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차트를 객관적으로 보셔야지만 누적 수익을 쌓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매수 추세니까 매수 추세로만 계속 지속될 거야. 혹은 TW 매도 신호가 나왔으니까 매도 추세로 변곡이 될 거야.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TW 매도 신호가 나왔으면 TV 매수 신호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진입을 함과 동시에 같이 다른 기법을 염두를 해두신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핵심은 한쪽 방향만 일방적으로 추세를 예측을 하면 객관적으로 차트를 보기가 어렵고 TV 매수 신호에서 매수 진입을 하는 게 굉장히 꺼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쪽 방향으로 추세를 예측하는 나의 어떤 그 잘못된 습관이 있다면 고치려고 노력을 부단히 하셔야 되지 않을까. 저도 항상 그 부분은 노력하는 부분입니다. 같이 노력해서 모두 다 제임스 투자그룹의 회원분들 다 누적 수익 쌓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경제지표 발표 일정입니다. 10시 30분에 건축 주택 관련 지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추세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시간대를 감안하시라는 의미인 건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 1년 그 이상 동안에 뉴욕 증시가 신고점에 올랐다 싶으면 무역 관련 문제로 좀 급락을 유발하는 장이 계속돼 왔었습니다. 최근까지도 신고점 계속 경신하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이제 급락이 생길 수도 있겠네 이렇게 예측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럴 만한 이슈가 나온다면 우리는 차트가 지나고 난 다음에서야 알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W 신호든 TV 신호든 최대한 원칙 매매 100% 준수하셔서 뇌동 매매 없이 손절을 푼다던가 그러한 잘못된 습관만 있지 않다면 원칙대로 진입과 청산을 반복해서 누적 수익 쌓으실 수 있는 분들 더 많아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도 어떤 이슈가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반대로 산타랠리의 기대감이 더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방향을 절대로 예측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준 의장과의 좋은 만남이 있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요. 트럼프 탄핵 관련된 보도 내용도 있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슈와 부정적인 이슈들이 상존하고 있는 만큼 원칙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헤드라인 뉴스로 선물 시장을 좌지우지하게 될런지 굉장히 궁금하시지요? 오늘도 성공투자 응원 드리고요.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